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다들 그간 잘 지내셨나요? 와! 아, 올만에 여러분 엄청난 컨텐츠가 다시 돌아왔네요. 그것은 바로 이무이예! 바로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컨텐츠죠. 와! 다양한 괴담을 이제 마인크래프트로 표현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더더욱 무서운, 그냥 보면은 조금 무서운데 이해하면 더더욱 무서운 스토리가 이제 또 등장하는 컨텐츠죠. 오늘도 엄청난 분의 제보들이 있어 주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여러분들 제작을 하게 됐어요. 많이 많이 좋아요 눌러주셔서 좋은 반응 보여주시면 또 연재가 될지 모릅니다. 역시 여러분들의 힘이죠. 바로 이번 스토리는 체리맛 사탕님께서 보내주신 스토리입니다. 제목은 짝꿍. 헉! 새학기 시작됐는데 여러분 짝꿍 잘 만나셨나요? 헉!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중학교를 다니고 있는 여중생이랍니다. 다들 새학기 잘 시작하셨나요? 새학기를 맞아 저희 학교에서 유명한 소름 끼치는 괴담을 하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어우, 생각만 해도 무섭다. 저의 이야기처럼 구성하였으니까 잘 봐주시길 바래요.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작년 이맘때 저는 중학교 2학년에 올라가는 학생이었습니다. 개학 당일날 반 배정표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엄청 상기가 되었죠. 아, 과연 누구랑 같이 반이 될까? 아, 짝꿍은 누가 될까? 엄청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되었습니다. 쉽게 친해지기 어려운 성격이라 더 걱정이 되었죠. 2학년 4반 여기다! 들어가 보니 이미 자리 배치가 되어 있어 모두 자기 자리에 앉아있더라고요. 지각한 건가? 칠판에 붙어있는 배치대로 저는 제 자리에 가 앉았습니다. 좋은 짝꿍이면 좋겠는데. 제 자리 옆에 짝꿍을 바라보니 굉장히 독특한 분위기의 여자아이가 앉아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친구는 앞머리가 무척 길어서 눈까지 가리고 있는 무언가 이상한 분위기의 여자아이였습니다. 제가 옆자리에 앉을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미동도 하지 않더라고요. 아, 안녕, 난 퀸톨이라고 해. 하지만 저는 밝은 새 학기를 맞고 싶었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말을 걸어보았죠. 말 걸지 말라는 분위기일까요? 어두운 그녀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아, 어떡하지? 짝꿍이 나를 너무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반배정 망한 걸까? 아, 아는 사람 없나? 그때 아주 반갑게도 저에게 누군가 말을 걸어주었습니다. 작년에 친하진 않았지만 같은 반이었던 한 여자아이. 헐, 너 퀸톨이 맞지? 야, 우리 같은 반인가 봐. 다행이다. 너무도 반가웠습니다. 아는 사람이 있다는 게 이렇게 기쁘다니. 저희는 집에 돌아갈 때도 같이 함께 가기로 할 정도로 금방 가까워졌죠. 와! <laughs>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니더라고요. 갑자기 공포스러운 기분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짝꿍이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했기 때문이에요. 사물함에 책을 가지러 갔다가 아 맞다, 우유 먹어야지 하면서 우유 먹는 걸 깜빡했던 차로 우유를 먹으려고 하는 순간 갑자기 꼼짝도 하지 않던 짝꿍이 일어나서 저의 손을 툭 하고 차버리는 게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먹으려던 우유를 떨어뜨려서 바닥에 흘리고 말았어요. 헉, 이게 무슨 짓이야! 제 말에 아랑곳하지 않고 다시 앉아버리는 짝꿍. 저는 기분이 너무 좋지 않았죠. 사실 약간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뭐지? 심지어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친구와 집으로 가는 길, 수상한 기분이 들어 뒤를 돌아보니 짝꿍인 그 아이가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멀리서부터요. 야, 누가 나 쳐다보는 것 같아. 빨리 가자. 어? 알았어. 도대체 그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었죠. 무거운 마음으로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학교에 가면 그 아이를 본다는 생각에 마음이 불편했을까요? 저는 늦잠을 자고 말았습니다. 아, 이런 지각이라니. 아, 선생님 제발 없기를. 아, 어떡하지? 하지만 들어가 보니 다행인지 짝꿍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딜 갔지? 나보다 늦다니. 엄청 지각인가? 어, 뭐야. 애들 다 우유를 마시고 있잖아. 나도 얼른 우유를 마셔야겠다. 걔가 치기 전에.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데 저희 반 친구가 다가왔습니다. 어, 퀸톨아, 뭐하고 있어? 아, 내 짝꿍이 안 와서 말이야, 아직. 응? 짝꿍? 그게 무슨 소리야? 너 짝꿍 없잖아. 어? 뭔 소리야? 어제 나랑 같이 앉아있던 애 우리 딸하고 그랬잖아. 어? 뭔 소리야? 우리 반 홀수라서 너 어제부터 혼자 앉고 있었잖아. 야, 너 오늘 무슨 일 있어? 어디 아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내가 우유 챙겨놨으니까 얼른 먹어. 저는 너무나도 당황한 나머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뭐라고? 짝꿍, 그 무서운 짝꿍, 그 어두웠던 짝꿍 원래 없었다고? 설마 말이 안 되는데? 자리에 앉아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내가 어제 본 것은 뭐지? 정신을 차린 겸 우유를 단숨에 들이키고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아, 걔가 도대체 정체가 뭐지? 설마 귀신? 아닐 거야. 설마 아닐 거야. 그 순간 갑자기 엄청나게 속에서 이상한 기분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저주를 내린 것 같이. 배가 아! 아! 저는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저희 반 친구가 그때 뛰어왔죠. 퀸톨아, 어떻게 된 거야? 너 혹시 독이 든 우유 먹은 거야? 저는 너무도 놀라고 고통스러워서 친구를 바라보는 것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소름 끼치는 기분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고통을 잊게 만들 정도로요. 제 눈앞에 짝꿍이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보여주려는 것 같았습니다. 뭐지? 역시 얘는 귀신이었던 건가? 잠깐만. 설마! 여러분, 어떻게 된 건지 아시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엄청난 스토리가 마무리가 됐네요. 정말 엄청 무섭고 놀라운 스토리였던 것 같아요. 아니, 새학기 짝꿍이 귀신이었다니. <gasps> 일단 그건 맞는 거겠죠? <laughs> 하지만 여러분들, 그것만 끝이 아닙니다. 짝꿍이 귀신일 뿐만 아니라 엄청난 반전의 이무이가 숨어 있다는 사실. 눈치채신 분들은 이미 눈치챘고, 아닌 분들은 뭐지 뭐지? 궁금해 하면서 지금 내용을 보고 계실 거예요. 한번 맞춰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부터 그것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죠. 이해하면 무서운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마지막 부분을 유심히 관찰해보세요, 여러분들. 마지막에 일단 짝꿍 귀신이죠. 뭔가를 이렇게 손으로 가리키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바로 누구였나요? 바로 작년에 같은 반이었던 친구를 가리켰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헉! 바로 그거죠. 귀신은 사실 나쁜 귀신이 아니라 착한 귀신으로서 그 아이가 우유에 독을 탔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가리킨 거라는 거예요. 헉! 이것만으로는 사실 이 스토리가 이상한데 이거 확실한 증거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친구가 우유에 독을 탔다는. 왜냐면 주인공이 우유를 먹고 쓰러졌을 때 그 작년 같은 반 친구가 보지 않고 앞에 있었잖아요. 그리고 다른 이유로 쓰러졌을 수도 있는데 굳이 와서 헉! 퀸톨아, 왜 쓰러진 거야? 설마 독이 든 우유를 마신 거야? 라는 말을 한 게 이상합니다. 어? 한마디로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그 우유에 독이 들어가 있고 그걸 마셔서 쓰러졌다는 걸. 그쵸? 그 짝꿍 귀신은 그거 알려주기 손을 벌린 거였고, 여러분들은 요 두 가지를 통해서 그 친구가 범인이고 짝꿍 귀신은 나쁜 귀신이 아니라 착한 귀신이었다 정도로 해석하실 수가 있겠네요. 와! 실제로 이게 뭐 완전히 똑같진 않고 그 저희 체리마 사타님께서 보내주신 내용에 따르면은 학교의 유명한 괴담이라고 하네요. 짝꿍이 귀신이었다는 <laughs> 괴담인데 굉장히 착한 귀신이어서 이것저것 뭐 알려주고 했다고 하는데 어우, 정말 무시무시한 스토리네요, 여러분들. 우유 먹을 때 항상 여러분 상한 우유 먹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laughs> 금방금방 상할 수가 있잖아요, 우유는. 항상 바로바로 드시고 사물함에 넣어놓지 마시고. 그래서 아마 짝꿍 귀신이 처음에 우유를 친 게 아닐까. 그쵸? 구해주기 위해서 그런 팁도 있네요. 어쨌든 그런 것도 생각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새학기가 시작한 만큼 여러분들이 정말 싱그러운 새 마음으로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교재, 새로운 과목, 다들 그간 <clears throat> 많은 이제 퀸톨 TV 함께 주신 너무너무 감사한 분들인 만큼 저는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 새학기 잘 시작하시길 바라고요. 이무의는 여러분들 제가 이제 그 댓글 말고 메일로만 받고 있어요. 알고 계시나요? 그 메일 아래에 queentori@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그중에서 여러분들을 위한 것들을 추려서 모두 모두 바로바로 볼 순 없지만 다양한 이제 경로를 통해서 볼 수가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 소중한 내용을 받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많은 제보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무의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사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반에서 이무의 얘기를 하는 것도 알고 있죠. 몇 분이 이런 것도 알려주셨어요. 제가 또 친구들이랑 이런 얘기 했는데 어떤 친구 맞췄고 어떤 친구 틀렸습니다. <laughs> 얘기를 저도 의도치 않게 들었어요. 체일맛 사탕님께서도 그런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하네요. 그 전 이무의 영상도 많이 있는데 또 봐주시고 다들 좋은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상쾌한 3월, 상쾌한 새학기, 상쾌한 퀸톨 TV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빠이. 안녕 안녕.